Roth, are you there? I'm heading towards the palace. The others are being held there too. I'll catch up to you when we can go together. I'm 그 o 그 나쁜 놈들이 이 사람 사람들 데려 g o i n 제물로 바치는 건가? m going to g e n i to o i g o t to in. g o i o go in. t go to n I'm o i n g to g to go i to o in. to in. g o i n to g m o n g t to go to go in. I'm going to 그냥 올라갈 수 있었네 이래 <laughs> 완전 절벽이야 여기 뭔가 길이 있어 여기 나무 상, 인양 상자, 이거. 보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이걸 이렇게 땡기면 여기 옮겨붙어요. 이걸 또 어떻게 하냐. 여기 위에 있잖아요. 여기 여기서 더 땡기면 여기 불이 붙어요. 좀 쉽죠? 게임이 은근 쉬워요. 이거 미쳤어요. 이거. 잠깐만 어, 까만, 잠깐만 까만. 잠깐만 까만, 여까까 거려요. matthias will cut you i can hold my liquor as long as you hold your tongue i heard they picked up some women in the roundup yeah matthias chose one for the test well maybe she's the one we might... hey, what the hell need help. what the hell oh, crap. <laughs> 안전하지 마! 오오오오오! 꺼져! 꺼져! 저기 위에가 지금 수상해. 일단은 이걸 먹고 얘네들 인양품 챙기고 아까 저기 위에 안 갔어요. 저기 한번 가봐야겠어. 저기를 한번 가봐야겠어. 맛있는 먹을 거가 있을 거같아 인양물품이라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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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양물품이라던지. 이런 나... 아, 둘 진짜 웬만한 군인보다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올라 가면? 불을 붙여 주시고요. 난 저기가 궁금해. 일단 내려가자. 아니야, 내려가. 그렇지, 여기 한번 왔던 것 같은데. Sam, Sam are you okay? What do they want with me, Laura? A fire ritual? This is so fucked up. Listen, I'm coming to get you. I'm going to get you out of there. Please, help me, I promise. I promise, Sam. Oh Sam? Sam? Help me! 아, 발 쪘어. 아, 개 아파. 죽, <laughs> 죽을 거 같아. 오, 친절하게 길이 어, 어디로 가라는지 다 알려주네. 이걸 왜 들어야 되는 이런 거는 남기면 안 돼. <laughs> <우후> <laughs> 아 <laughs> 이거 맞냐, 저거? Stay alert, we'll check it out. Come on, something's up. You hear something? 그거 알아요? 난저 녀석들 죽일 거야. 히히히히 <laughs> <laughs> 맛있죠? 오, 막 춤이 쏜다. 하! 차! 한 대도 못 맞추네. 보통, 근데 보통이어도 이렇게 못 맞추나? 경계를 음. 놓치면 돼요. No way around. I've got to cross. 가로질러서 간다는 말은? 오케이 확인. 컨트롤 누르면 느려지네 달리기 없어 달리기? 네, 점프밖에 없어 <laughs> 어어 아, 어, 넘어간다 넘어간다 안돼 안돼 간다 우후 우후 아 인생 아, 뭐이리스페타클에 안돼 오오 갈릴뻔했어 순간 아아오 어, 야, 굴러 다어졌안 돼, 안 돼! 안 돼! 어, 큰일 났다, 큰일 다 큰일 다안 돼! 라라! 라라, 안 돼! 깨진다, 깨진다, 라라, 깨진다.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잡아! 잡아! 그리고, 야! 빨리 펴 빨리 켜! 힌즈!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오! 아, 뭔데! <laughs> 뭐지? 좌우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좌우라, 흔들흔들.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됐어. 아이고, 어, 운전 되게 힘들어. 이거 GTA보다 힘든 것 같아. 이거 GTA보다 힘들어. 아. 이거 GTA보다 힘들어. 후! 후! 안 돼! 갈리면 안 돼, 갈리면 안 돼, 갈리면 안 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좋았어. 어. 아니, 아니 이렇게 험난하게 모험을 하는데 어떻게 몸이 성한데가 한데도 없지? 야, 나라 개멋있다. 좀 많이 힘내. 좀 쉬어야 되겠다, 나라. 라라. 나라야 우리 좀 쉬자. 우리 좀 쉬는 게 어때? 어어어 타왔다 다 왔어. 성에 다 왔어. 드디어. 저기까지 가야 돼. 아, 개피야, 개피, 또. 또 개피 됐어.

어떻게 하라고? 아 여기. 음, 설마 여기 하수구? 막 오줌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여기? 아니, 아니. 괜찮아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저기에요? <laughs> 괜찮아요? 정말 로스 산적이니? 음 위에서 벌어지는 애야 Got them locked up in the caves. I don't understand. Why is Father Matthias keeping them alive? Because of the girl. They were trying to rescue her. Matthias might want to keep him alive as leverage. God damn. You hear something? I'll see what I can find. Okay. Look huh? 됐어. 안 들켰겠지? 들켰어 디바 디바 <laughs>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회사에 챙겨야 돼아 <laughs> 섣불리 못 움직이네 이거 아나 라이플 부품, 에디샷. 아직 저기 못 올라가. 으려 해, 어떡해. 어, 빨리 저 상으로 가야 되는데. 정정한 여자 아한 대도 못 맞춰 좀 맞춰봐봐 의미 없게 아니 여기서 맞추면 안돼 맞추면 안된다고 여기서 날날 날 맞추면 안돼 뭘 찾는 건데요? 뭘 찾는 거니 라라? 라이터? 아, <laughs> 뭐 라이터, 라이터 얻었네. 이게 이제 횃불 대신에 쓰는 건가? 아니야, 라라 그러지 마. 아니야, 내가 생각하는 거 그거 아니지? 라라 그러지 마. 아니야 라라. 아니야 라라. 아니야. 라도가 고생이 이많구나 <laughs> 눈물이 달려 그래 우리 불쌍한 나라 이제 불화살 모수 있니? 저세저 저 조합 조합 보 보면 불면살화살인데 can you hear me? Roth? I'm fine. you don't sound fine to me. I'm fine, Roth. Where are you, girl? I'm in some kind of shanty town near the fortified Palace. I'm still coming down the hill. How did you get there so fast? Long story. I can see the town from here. Are oh, you near that large gate? I'm heading towards it. It's the outside! Oh shit! There! Cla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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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cketa. 방 for the side <laughs> <laughs> 어서틀 라이프 생겼어. 개이득. 개이득인데? 근데 이것도, 아, 어떻게든. 그냥 사냥꾼은 더 업그레이드. 한후플를 누르면 축하합니다. 새로운 스킬 단계를 해제했습니다. 라라는 이제 등반 도끼를 전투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F를 눌러 근거리에 적을 도끼로 공격하십시오. 오케이. 알았어 헤드샷 hey 야 어설트야 미팅 데미지를 높입니다. 구독 눌러줘!